식사 돕기. 경구 식사. 대상자가 식사하기 좋은 자세를 취해줍니다. 앉은 자세의 경우 등을 세우고 머리를 앞으로 약간 숙인 자세를 취해주며, 일어나 앉을 수 없는 경우는 마비가 없는 쪽을 밑으로 하고 등 뒤에 베개나 쿠션을 대주어 편안하게 한 후 식사 돕기를 합니다. 타월이나 방수 턱받침을 대상자 턱 밑으로 놓습니다. 수분을 공급하여 음식물을 삼키기 쉽게 해줍니다. 음식물의 온도를 확인하고 숟가락의 3분의 1가량을 떠서 한 손을 받쳐 대상자 입 가까이 가져갑니다. 숟가락 끝부분을 입술 옆쪽에 대고 숟가락 손잡이를 머리 쪽으로 약간 올려 음식을 먹입니다. 음식물을 다 삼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음식물을 다시 입에 넣어줍니다. 빨대를 사용할 경우 손가락 사이에 빨대를 고정시킨 후 대상자 입에 물립니다. 비경구 식사. 비경구의 경우 대상자를 앉게 하거나 침상 머리를 올려줍니다. 영양주머니에 처방된 음식의 양과 온도를 확인합니다. 영양주머니로부터 떨어지는 속도를 확인합니다. 영양주머니와 비위관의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주입이 끝난 후 반좌위로 30분 정도 앉아있게 합니다. 복약 돕기. 약 포장지의 표면에 있는 환자 이름을 확인하고 투약 절차를 설명합니다. 대상자의 머리를 높이고 반좌위를 취합니다. 가루약은 약간의 물에 녹인 후 중간 크기의 숟가락을 사용하여 투약합니다. 알약의 경우 약의 개수가 많은 경우에는 두세 번에 나누어 투약하고, 노인의 경우 손이 떨리거나 동작 중 약을 분실할 우려가 있으므로 직접 입안에 넣어줍니다. 물약의 경우 뚜껑을 열어 뚜껑의 위가 밑으로 가도록 놓고 계량컵을 눈높이로 놓은 다음 처방된 양만큼 따른 후 대상자에게 투약합니다.